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몇 년 전에 기적 같은 일이 저와 남편에게 일어났어요. 오랫동안 바래왔던 일이라서 아직까지도 믿기지 않습니다. 지금은 저와 남편, 그리고 아들까지 셋이서 살고 있어요. 시골에 있는 단독주택에서 같이 오순도순 살고 있는데 이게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일들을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주위 친구들에 비해 결혼을 일찍 한 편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빨리 결혼하고 싶기도 했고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도 남편감이라고 할 만큼 너무 다정하고 자상했기에 결혼을 미룰 필요가 없었죠. 연애도 오래 한 편이었고 서로 안정적인 직장도 다니고 있었을 뿐더러 양가 부모님도 저희의 결혼을 다 찬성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20대 중후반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친구들도 만나던 남자친구와 오래 만나고 있기도 했고 항상 결혼할 거라고 입이 닳도록 말하고 다녀서 저의 결혼은 제 주위 사람들이 다 예상하고 있었죠. 저희는 성격도 잘 맞았고 대화도 잘 통해서 오랜 연애 기간 동안 싸운 적이 별로 없습니다. 남자친구가 성격이 우유부단한 것도 있는데 저에게 많이 맞춰주었어요. 그래서 까다롭다는 결혼 준비도 일사천리로 끝냈죠. 원래 결혼 준비라면 시댁에서 간섭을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청첩장은 이렇게 해라, 웨딩드레스는 이걸 입어라 하면서 하나하나 다 정해주는 시어머니가 많다고 해서 결혼 전에 겁을 많이 먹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시어머니는 그런 분들과 다르게 깨어있는 시어머니더라고요. 저와 남편이 알아서 잘한다는 것을 믿고 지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혼 준비에 일절 참여하지 않으셨죠. 저와 남편은 모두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분가를 해서 신혼생활을 즐겼어요. 남편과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신혼생활을 1년 정도 즐기고 임신을 준비하기로 사전에 계획했습니다. 제가 아직 20대이기도 하고 임신은 흔한 거라서 금방 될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시댁에 저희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실망하시면서 안 된다고 하실 줄 알았어요. 얼른 손주가 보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일반적인 시어머니와 다르게 저희의 의견을 듣고 좋다고 해주었습니다. 당연히 부부가 신혼생활을 즐기고 임신을 해야 한다고 하셨죠. 그렇게 저희의 행복한 1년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슬슬 주위 친구들도 결혼을 하나둘씩 하고 있고 아이를 낳을 준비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와 남편도 아이를 가지고 싶어서 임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금방 임신이 될 줄 알았어요. 아직 20대고 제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해왔거든요. 저희는 시댁에 가서 자주 놀다가 오기도 하고 여행도 자주 갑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댁에 들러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자고 오죠.
그날은 시댁에 저녁을 먹고 시댁 사람들과 함께 밤에 술을 한 잔 걸치고 있었어요. 시부모님과 저희 부부, 그리고 남편의 여동생인 시누이까지 이렇게 5명이서 술을 먹었습니다. 저희 5명은 술이 조금 취해 있는 상태였죠. 그러다가 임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다들 취해 있으니 말이 직접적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에게 며느라, 난 손주 언제 볼 수 있는 거니? 주위 친구들은 벌써 손주 보고 있는데 나만 손주 없어 라고 하시며 저에게 임신을 조금씩 권유하셨습니다. 어머니, 저도 아이 가지려고 노력 중이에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는 웃으면서 이 상황을 넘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뒤이어서 신우가 하는 말은 조금 상처가 되었어요. 언니, 이제 곧 30이에요. 방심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며 실실 웃더군요. 그런데 거기다가 대고 시어머니가 그래, 계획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야 라고 하며 둘이서 하하호호 거렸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술이 확 깼습니다. 뭔가 쎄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거든요. 술김이어서 제가 예민하게 받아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말을 들었을 때 웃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는 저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한 말이라고 생각하면서 좋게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본격적으로 임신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남편과 저도 열심히 노력하면서 산부인과를 다니기 시작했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임신 준비를 했죠. 그런데 생각외로 임신이라는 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는 임신이 쉽게 되나 생각했어요. 생각외로 저희 부부는 임신이 되지 않았고 결국 시술의 도움까지 받아야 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임신이 되지 않았죠. 아직 20대고 아이를 얼른 가지고 싶었는데 임신이 벌써부터 안 되니까 너무 절망적인 겁니다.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고 제 임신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뵐 면목이 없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에게 가장 미안했습니다. 모든 게 다 제 탓 같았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남편은 무너지고 있는 저희 옆에서 많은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괜찮다고 아이 없어도 둘이서 잘 살 수 있다고 매일 말해주었고 임신을 하는 것보다 제가 더 소중하다고 항상 저를 위한 말을 많이 해주었죠. 힘들면 하지 않아도 된다며 저에게 부담감도 많이 떨쳐주었습니다. 그런 말을 듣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고 남편에게 많이 미안했어요. 정말 결혼을 잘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가 괜찮으면 뭐하나요? 시댁 사람들의 눈초리는 따가웠습니다. 시험관 시술을 했다고 하면 며칠은 기대를 하시다가 결국 실패를 하면 대놓고 눈치를 주셨어요. 에휴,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임신을 했어야지. 저는 시댁에만 가면 죄인이 된 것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느 날 신우가 임신을 해왔어요. 사실 남자친구가 있는 것도 몰랐는데 갑자기 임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부부 모르게 이미 시부모님께 자신의 남자친구를 인사도 드렸다고 합니다. 인사를 드리고 신우를 책임지겠다는 말도 다 했대요. 그 당시에 시부모님은 아이를 너무도 간절히 원하시고 있는 상태여서 시누이가 혼전 임신을 해도 집안에 아기가 생긴다는 것 하나 때문에 허락하셨습니다. 원래라면 절대 인정해 주실 분들이 아니시거든요. 신우가 타이밍을 잘 맞춘 것 같았습니다. 그날 후로 집안에는 신우가 아주 상전이나 다름없었어요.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면 저희 네 명이서 발벗고 나서야 했습니다. 신우는 소파에 누워서 하루 종일 저희에게 일을 시켰고 저희는 군소리 없이 해야 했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러고 이거 먹고 싶다 하면 몇 시간이 걸려서라도 차를 타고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시누이랑 결혼한다는 남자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어요. 시누이 말로는 다른 지역에서 일을 해서 아마 주말 부부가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주말에도 시누이는 자신의 예비 남편을 보러 가지도 않았고 그 사람이 시댁에 오지도 않았죠. 조금 의아하긴 했지만 저 혼자 이 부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 같이 시누비 맞추는 거는 괜찮았어요. 다 같이 힘이 들었고 고생했으니까요. 그런데 시부모님은 거기서 받은 스트레스를 다 저한테 푸시는지 저와 신우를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어째 둘은 나이도 비슷하면서 이렇게 차이가 나? 우리 딸은 임신이 잘 되는 몸인데 너는 그렇게 많은 시도를 해도 임신이 안 되니? 우리가 어릴 때부터 몸에 좋은 것만 먹이고 키워서 우리 딸이 건강해서 그런가? 이런 말도 스스럼 없이 하시면서 은근슬쩍 저희 집 이야기를 꺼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댁에 가서 저녁을 먹고 하루 자고 온다고 했잖아요. 시댁에 갈 때마다 정말 지옥을 가는 것 같았어요. 제가 무엇을 할 때마다 임신 때문이라고 하셨거든요. 언제 한 번은 제가 밥을 먹다가 실수로 수저를 떨어뜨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런 저를 보고 에휴, 임신을 안 해서 수저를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임신을 했으면 사람이 조심스러워져서 그런 실수 같은 거 안 해. 라고 했죠. 솔직히 상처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몇 분 뒤 신우가 저에게 보란 듯이 일부러 수저를 떨어뜨리더라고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반응은 저에게 할 때와 달랐습니다. 어이구, 수저 떨어뜨렸어? 천천히 조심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 예, 며느라 뭐하니? 가서 수저 새거 들고 와라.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임신을 한 사람과 안 한 사람한테의 대우는 천차만별이었어요. 그게 하루 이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주 시댁에 갈 때마다 그런 일을 겪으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받더라고요. 그 스트레스 때문인진 모르겠지만 임신이 더 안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방패막 역할을 해주었지만 그건 시어머니께 씨알도 안 먹혔죠. 그리고 그러면 안 됐지만 집으로 돌아와서 저는 시댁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남편에게 풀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화풀이 대상이 되었고 저는 그날부터 우울증이 생기고 말았죠.
남편은 처음엔 자기가 다 잘못했다고, 자기도 저런 부모가 부끄럽다고 말을 하면서 위로를 해주었지만 제가 날이 갈수록 화풀이가 심해지다 보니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부부싸움이 잦아졌습니다. 원래 싸우지도 않고 말다툼을 한 기억이 거의 없는데 스트레스 때문에 저희는 매일같이 싸웠어요. 그럴수록 우울증 증세는 더욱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 임신은 더 안 되었죠. 그렇게 몇 달간 살다가 남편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느꼈는지 부부 상담을 받으러 가자고 권유하더라고요. 저는 순순히 따라갔고 남편과 저는 화해하기 위해 부부 상담을 받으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싸움의 원인이 시댁의 임신 강요와 우울증이 있어서 저는 우울증 치료도 했고 심리 상담도 받았죠. 거액을 들이면서 치료를 받으니까 확실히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남편도 그동안 미안했다고 다시 제 편이 되어주니까 더 빨리 호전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내용이 있었어요. 바로 남편이 어릴 때 부모님께 학대를 받고 자랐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펑펑 울면서 말을 하는데 처음 보는 남편의 눈물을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 자신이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들을 다 이야기하는데 그것들을 초등학생 저학년 때의 남편이 겪었다고 생각하니 너무 마음이 아파오는 거 있죠. 그러다가 남편은 감정에 북받쳐서 그런 부모는 없었으면 좋겠다고 아예 인연을 끊고 싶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저도 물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가족의 연은 절대 못 끊는다고 생각했기에 남편에게 언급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남편의 속마음을 처음 알고 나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살 바에는 아예 인연을 끊자고 말이죠. 저는 그날부터 제가 남편을 보듬어주기 시작했어요. 저희 부부는 그날 이후로 조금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서로에 대한 아픔을 알게 되었고 의지할 사람이 서로밖에 없으니 말이죠. 그리고 저는 시어머니 말에 반항이라는 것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도 당당하게 저의 방패막 역할을 해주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시댁집에 저녁을 먹으러 가는 날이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와 시누의 말에 반박을 하고 당당하게 대답을 하니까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그런데 확실히 예전과 비교를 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얻고 있는 중이었죠. 남편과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상담을 받으면서 어떻게 잘못된지 알게 되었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예전보다 확실히 임신 강요가 줄어들긴 했지만 아예 사라진 것은 아니에요. 가끔씩 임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기도 했고 눈치를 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말대답을 했고요. 그날 시댁에서 저녁을 먹고 술잔을 기울이다가 각자 방에 들어가서 잠을 청했어요. 저는 목이 너무 말라서 잠깐 거실에 나왔는데 신우방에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신우는 임신 중이어서 술을 먹지 않았기에 전혀 술에 취해 있지 않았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신우는 전화 중인 것 같았고 저는 호기심에 신우 방문 앞에서 전화 내용을 엿들었죠.
그런데 대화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신우가 애아빠라고 부모님께 소개한 사람은 남자친구가 아니라고 해요. 그저 신우의 남자 사람 친구라고 합니다. 신우는 자신이 임신한 아이의 아빠가 누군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클럽에서 하룻밤에 실수로 생긴 아이였고 아이 아빠는 찾을 수도 없었죠. 그런데 거기에는 외국인들이 많이 가는 술집이었는데 혹시라도 애 아빠가 외국 남자면 어떡하냐고 친구에게 하소연하는 대화 내용이 들렸습니다. 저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당연히 시부모님은 모른다고 했고 혹시나 아기를 낳았는데 외국 아이면 집에서 쫓겨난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얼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주 조용히 말이죠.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어요. 신우는 제가 새벽에 자신의 말을 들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한테 여전히 나쁘게 대했거든요. 아침 식사를 하는데 저에게 뜬금없이 새언니 아들 낳아야겠다. 만약에 어렵게 임신 성공했는데 딸이면 우리 엄마도 안 좋아할걸요? 그치 엄마? 라고 했고 거기다가 시어머니는 그치 아들이면 얼마나 좋아 라며 두 모녀끼리 호호거렸습니다. 제가 표정이 굳어지니 신이 났는지 더 보태더라고요. 새언니 제 배 만져보세요. 임산부 배 만지면 애가 생긴다고 하네요. 아휴, 난 시술은 못할 것 같아요. 어떻게 바늘을 찔러요. 난 자연임신돼서 정말 다행이다. 등등 아주 저를 비꼬는 말을 수없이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기분이 좋은지 신우의 말에 맞장구를 많이 쳐주었죠. 정말로 저한테 지금 당장 신우 배를 만져서 임신 기운을 얻어가라고 하셨고 이제는 정말 임신을 하라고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 말을 듣고 있는데 도저히 화를 참을 수 없더라고요. 예전과 다르게 저는 할 말은 다 하는 성격으로 바뀌었고 어제 들었던 이야기를 저만 알기에 저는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우처럼 비꼬면서 말했어요. 신우는 혼전 임신했잖아요. 혼전 임신이 그렇게 자랑스러우면 시누이가 빠져 사는 SNS에서도 혼전 임신이라고 생긴 아이라고 올리시죠. 아, 그리고 아직 결혼식도 안 올렸으면서. 아, 맞다. 결혼식을 올릴 남편이 없나? 어제 들어보니까 신우 남편이 누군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면서요. 클럽에서 술 먹고 하룻밤 실수를 저질러서 애 아빠가 외국인일 수도 있겠다면서요. 도대체 뭘 믿고 그렇게 당당해요? 제가 처음으로 뻔뻔하게 할 말을 다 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고 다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시부모님과 남편은 당황했고 그때 시어머니가 제 뺨을 내리쳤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어디서 그런 막말을, 아무리 심보가 꼬였다고 해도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수 있는 거니? 네가 임신이 안 되는 걸 왜 우리 딸한테 자격지심을 느끼는 거야? 다신 시댁에 오지 말거라. 애 못 낳고 싸가지 없는 며느린 필요도 없어. 저는 말문이 턱 막혔어요. 시어머니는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가 일부러 없는 말을 지어내신 줄 아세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말을 하자마자 남편은 화를 미친 듯이 냈어요. 왜 제 아내 뺨을 때리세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없는 말할 사람으로 보이세요? 솔직히 지금까지 저랑 제 와이프 많이 참았어요. 다신 이 집에 올 일 없으니까 연락하지 마세요. 남편은 제 손목을 끌고 집 밖으로 나갔고 저희는 멍하니 앉아서 머릿속을 정리했죠. 남편은 붉어진 제 뺨을 보고 미안하다고 하며 울었습니다. 저는 괜찮았어요. 시댁과 인연을 끊은 것 하나만으로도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리고 저와 남편은 정말로 시댁과 인연을 끊고 시골에 내려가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시댁에서는 연락 한 통 없었고 저희도 절대 연락하지 않았어요. 공기 좋고 사람도 없는 곳에 작은 주택을 샀고 거기서 단둘이 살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시댁과 인연을 끊고 나니까 저와 남편은 싸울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상담치료나 우울증 치료로 수백만 원씩 들던 것도 이젠 없죠. 시댁의 구박을 듣지 않아도 되니까 자연스럽게 임신에 대한 강박도 없어졌습니다. 마음이 너무 편해졌고 여유로워지더라고요. 드디어 그 사람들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안도감이 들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저희가 시골에 와서 사는 동안 축복이 찾아왔어요. 시댁을 들락날락거릴 때는 아무리 시도를 해도 임신이 되지 않았는데 시댁과 인연을 끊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임신이 되었어요. 저와 남편은 너무 기분이 좋았고 거기서 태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대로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말이죠. 제가 만삭 때쯤 되니까 정말 오랜만에 시어머니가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제가 임신한 소식을 카톡 프로필 사진으로도 해놓고 SNS에도 올리니까 아시는 것 같았죠. 그러면서 보고 싶다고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임신한 소식 들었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정말 신우 뱃속에 있던 아이는 혼혈인이 맞대요. 그리고 여자아이라서 정감이 안 간다고 합니다. 솔직히 많이 고소했어요. 저와 남편은 절대 다시 만날 일 없다고 솔직히 말했고 아들 없는 셈치라고 했습니다. 신우는 SNS에 절대 자신의 아이를 자랑하지 않았고 미혼모인 척을 하더군요. 저희는 그날 시어머니의 연락을 받고 그동안 당했던 모든 상처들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너무 통쾌했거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이를 낳았는데 아들이었습니다. 제가 또 프로필 사진을 아들로 바꾸니 역시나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결국 차단을 했고 다시는 볼 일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아들한테 할머니 할아버지 없다고 하려고요. 지금은 저희 세 가족은 시골에서 오순도순 잘 살고 있어요. 시댁과 인연 하나 끊었다고 삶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하루하루 알차게 살고 싶어요. 아들은 다행히 잘 크고 있고 기적적으로 임신에 성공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시댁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나 고생하고 있다면 가차없이 인연을 끊으세요. 어려운 일이 아니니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